한 주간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스테이지 엠픽 탑쓰리를 공개합니다.
삼 위 코르티스의 What You Want,
이 위 스트레이키즈의 세러머니,
일 위는 조이의 Sub Splash입니다. 축하합니다.
스테이지 엠픽 이번 주도 많이 투표해주세요.
강렬한 밴드 사운드와 거침없는 에너지로 돌아온 이분들을 만나볼게요. 에스파, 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, 에스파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먼저 팬 여러분들께 컴백 인사부터 전해주십시오.
우리 마이들 잘 보고 있나요? 곧 저희 첫 방송 시작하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
모두에게 강렬한 임팩트를 남길 이번 신곡 Rich Man은 어떤 곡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저희 Rich Man은요, 일렉 기타 사운드가 특징인 댄스곡이고요. 에스파만의 밴드 사운드가 또 매력인 곡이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
저희 에스파만의 당당하고 주체적인 매력을 보여드릴 테니까요. 또 많이 기대해주세요.
네, 자기애로 가득한 곡이라고 하셨는데요. 그렇다면 나는 이거 부자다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 하나씩만 어필 가능하실까요?
네, 저는 도쿄 부자입니다.
아, 그럼 저는 하얼빈 부자입니다.
저는 분당 부자입니다.
저는 양산 부자입니다.
<laughs>
좋습니다. 그럼 이쯤에서 자신감을 상징하는 포인트 안무도 확인해 봐야겠죠?
네, 이번에 포인트 안무는요, 어, 바로 이렇게, 어, 잠깐만요. 이, 이렇게 하는 손인데 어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음악 주세요.
와, 그동안과는 또 다른 새로운 매력이 느껴지네요.
그럼 이번 신곡은 어, 또 어떤 맛으로 표현해 주실지 궁금합니다.
어, 이번 신곡은 음, 금 맛인 것 같습니다.
네, 그럼 금맛과 함께 곁들이면 좋을 오늘 무대의 포인트는요?
저희가 이렇게 락스타처럼 입고 왔기 때문에 에스파의 락스타적인 면모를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 그럼 중독적인 에스파의 무대 지금 바로 만나러 가볼까요?
네, 볼수록 빠져드는 저희 에스파의 컴백 무대는 곧 볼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.
그 전에 모두를 파라다이스로 초대하는 트레저의 컴백 무대와
낭만으로 가득한 푸른밤을 노래하는 선미 씨의 무대를 함께 만나볼까요?
나와주세요.